안녕하세요, 김식탁입니다. 식탁보 여러분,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먹어볼 건 마라 감바스입니다. 앙트레라는 업체에서 나온 쿠킹박스. 어우, 뭐가 많아요 지금. 올리브 오일, 당면, 채소, 꽃빵, 소스, 새우, 마늘, 고추, 베트남 홍고추, 그리고 조리법까지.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재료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담겨왔어요. 이렇게 다 해서 가격은 13,900원에 택배비 포함 총 16,900원입니다. 밑준비를 우선 해야 되네요. 해산물을 씻어서 키친타올에 물기를 제거해주래요. 우선 해산물은 깔끔하게 씻어왔습니다. 이 당면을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인 후에 차가운 물에 씻고 체에 걸러서 물기를 제거해 놔야 된대요. 꽃빵은 먹기 직전에 전자레인지에 10초에서 20초 정도 돌려서 오래요. 올리브 오일은 두를 슬슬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개인적으로 야채가 좀 적은 것 같아요. 다 완성했어요. 덥네요. 제가 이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 마라 소스의 그 특유의 맛이 확 풍기네요. 이 제품의 장점은 소포장돼 있고 조리하기가 편리해서 좋은 점은 있는데, 이런 야채나 이런 새우, 그런 해산물들의 양이 조금 가격 대비 조금 협소한, 딱 제가 봤을 때는 성인 기준 1인분 정도? 두 명이서 먹기에는 좀 부족해요, 이거.
이건 향신료 초보자도 먹기 편할 것 같아요. 베트남 고추가 들어갔는데 별로 안 매워요. 혼자 집에서 맥주 한잔 하실 때에 좋을 것 같아요. 13,900원을 주고 선택하기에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오늘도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먹을 음식 예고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안 왔어요. 지금 주말에 금요일날 주문을 해서 아마 오늘은 안 오고 아마 내일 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다. 이게 신선식품이라 아마 화요일날 올 수도 있어요. 큰일 났네.